안녕하세요. 제주 다올부동산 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제주시 한경면 조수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입니다. 수월봉에서 차귀도, 비양도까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당산봉과 올레길 12코스 인근에 위치하여 트레킹하기 좋으며 해안을 따라 드라이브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하나로마트가 차량 7분 거리에 있어 생활하기 좋으며 제주공항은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2019년 9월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16세대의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대지 96.8평, 건물 20.6평으로 방 2개와 욕실 1개, 테라스가 있는 구조로 매매 금액은 1억 9,500만 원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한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두 채가 나란히 매매로 나와 지인과 함께 이웃하여 지내거나 한 채는 수익형 주택으로 운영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서비스 면적인 마당을 사이에 두고 있어 두 채 모두 매매 시 내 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우측에는 전면 거울이 있는 화이트 수납장이 자리하고 있고요. 실내 구조는 거실과 주방, 침실 2곳과 욕실 1곳입니다. 거실 천장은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좋고요. 매립등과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여 깔끔한 모습입니다. 남서향이라 늦은 시간까지도 채광이 좋습니다. 거실 앞 마당은 석재 테라스와 시멘트를 깔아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막힌 곳 없이 탁 트인 시야로 답답함이 없어 좋을 듯 합니다. 세탁실입니다. 워시타워로 사용하기 알맞은 공간인 듯 합니다.
일자형 주방은 한샘 가구를 사용하였고요. 뒤편에 추가로 수납장을 두면 더 편리할 듯 합니다. 이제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채광이 좋은 첫 번째 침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는 넉넉한 옷장입니다. 단지가 보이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붙박이장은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화이트 컬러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수전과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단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을 찾으시거나 세컨하우스나 수익형 단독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 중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제주 토박이 강소장이 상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다올부동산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